베르사이유 궁에 가는 길입니다. 궁 정원에서 먹을 빵도 사고 명희 형이 모자 하나를 삽니다.
오, 멋있는데. 얼마래? 네? 얼마래? 십 유로.
우와, 이 줄 좀 보세요. 한참 기다려야겠죠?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벽이나 천장 어디에서든 멋진 그림이 있다는 거죠. 베르사이유 궁은 루이 십사 세부터 십육 세까지 프랑스 왕들의 엄청난 힘을 보여주는 곳이랍니다.
기억 좀 납니까? 전생에 이곳에서 살았을 텐데.
오, 바로 내가 거처했던 바로 그곳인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얘들아, 자 공주들아, 왕, 왕자들아, 자 줄 서라, 사진 찍게.
정원을 보세요. 정말 멋지지요?
우리는 지금 작은 기차를 타고 프티 트리아농으로 가는 중입니다.
정원은 너무 넓어서 작은 기차를 타고 가는 중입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마차를 타는 사람들도 있네요. 여기는 루이 십육 세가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에게 준 작은 궁인 프티 트리아농의 정원입니다.
여기는 배 타요.
대부나 에이다 배타기를 합니다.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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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Row, row
그런데 아무리 저어도 배가 가지를 않습니다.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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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세네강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알렉산더 삼 세 다리예요. 번쩍번쩍 눈이 부셔요. 프랑스와 러시아 동맹을 기념해서 만든 다리랍니다. 그리고 샹젤리제 거리를 지나 개선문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배가 고파요. 일단 갖고 있는 초코바로 허기를 채웁니다.
Je te dis n'importe quoi, il suffirait de te parler pour t'apprivoiser. Oh, Champs-Élysées.
아하! 이 노래의 거리군요. 집에서도 엄마가 부르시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개선문이네요. 나폴레옹 일 세가 전쟁 승리를 기념해서 지은 거래요. 저 불은 전사한 무명용사를 기리기 위한 불꽃이랍니다.
저걸 끈 사람은 그 즉시 나폴레옹의 저주를 받게 될 거야.
에펠탑까지 왔습니다. 오 슬러시. 얼마나 갈증이 났는지요.
어쩔 순 없지. 네가 돌아가야지. 원래 있었던 걸 뜯어가지고 만든 게 아니야.
Stars shining bright above you.
에펠탑 삼 층에서 바라본 파리는 근사합니다.
Night breezes seem to whisper, I love you. Birds singing in the sycamore.
꼭대기층까지 가려는데 많이 기다려야 한대요.
Dream a little dream of me.
그래서 그만 저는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Say nighty night and kiss.
그 이후는 어땠는지 여러분 상상에 맡깁니다.